소금 광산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소금물들이 흘러서 모여서 만드는 호수입니다. 그래서 수심이 깊지가 않아요, 선생님. 여기 이게 그냥 물 정도예요. 선생님들 여기 그 이따가 저기 소금 호수를 보러 이제 내려가실 때 어, 저번 주에 한번 비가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뻘 같은 데가 있어요. 신발이라든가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데 들어갈 때는 여기서는 한 삼십 분 정도 관광하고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슬리퍼 신고 가도 돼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여기는 이제 무료가 아니에요. 여기는 유료 화장실입니다. 유료 화장실. 그래서 아마 십오 리라 정도 할 겁니다. 십오 리라 정도. 화장실 한번 가는데.
소금호수 뭐 발단가요?
아닙니다. 여기 발 담그지 않아요. 여기 뭐 원하시는 분들은 저기 이제 내려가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기도 하는데 번갈아 오시니까 발 닦고 막 해야 되니까. 여기 다 칠월달, 팔월달 정도 되니까 딱 이렇죠. 그냥 다른 계절에는 그냥, 그냥, 그냥 호수입니다. 호수. 지금 이제 수분기가 다 증발해서 이렇게 되고.
아,
선생님들 그 우리 튀르키예에서 소금 생산량의 삼, 사십 퍼센트를 여기서 해요.
어.
네. 정제해가지고 이제 다 나옵니다. 여기 투즈골루의 소금이 이제 피부에 굉장히 뭐 탁월한 뭐 성분이 있다 해가지고 저기 이제 거기 가게 되면은 거기 이제 샵들이 있는데 어 크림 뭐 이거 온갖 다 팔 겁니다 아마 그냥. 자, 오른쪽이요. 예, 여기가 소금 호수입니다. 이게 튀르키예는 이게, 이게 신기한 그런 호수들이 많아요. 여기는 소금 호수인데 저희는 이제 가진 않지만 성지순례 코스에는 또 이제 소다 호수가 있어요. 소다 호수.
소다.
예. 그 호수가 소다예요.
음.
소다. 그 우리 예전에 우리 그 초등학교 때요.
네, 쪽자.
예, 그 문방구 앞에서 그 달고나 네모난 우리 베이킹 파우더 만들 때 쓰는 거 있죠. 이 호수에는 물고기 같은 거 전혀 안 삽니다.
소금이 엽자 그죠?
살 수도 없고, 예. 수심도 네, 뭐.
와, 크네.
아, 큽니다.
엄청 크다.
선생님 여기 되게 커요. 여기 지도 보세요. 여기 굉장히 큽니다. 여기.
투즈골루.
적으세요, 적으세요.
<laughs>
선생님 이쪽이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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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나가는 길이 이쪽에 있어요. 네, 화장실 여기 있어요, 화장실.
아, 아, 무료.
들어가시면 왼쪽이 화장실이고요.
와.
정면 이쪽으로 보세요.
투르크골루 마트. 소금 호수. 장따기. 엄마. 와.
소금 스크럽.
아.
비비고 여기
비비고 거기 씻 여기 씻고. 아.
손등까지 싹싹 선크림 발랐는데.
여기 쓰세요.
말 너무 잘하는데. 씻으라고. 우리 아들 내 갔다고 그래요? 참 말도 잘하네. 씻으라고.
와, 빨리. 오기나 해, 어서. 그래. 그만 들어가자.
어?
그만 들어가자고.
아, 지금 저 이거 뭐 어디까지 갈 거, 갈 것도 아니고
어, 사진이나 한 개 찍고 그냥 가자.
그냥
됐다, 마. 적당히 찍고 치라. 가자.
어.
그 뭐 소금 뭐 허연.
이거 이거 뭐 손에 바르니까 이거 보들보들하긴 한데 어 이게 뭐 어
어, 그래, 보들보들한데 하는 것도 있고 발 하는 것도 있고 그렇게.
소금 사막. 어,
얼굴 하는 것도 있고 발 하는 것도 있고.
가자.
벌써 막 뭐 비비비비 해가지고 시끄라 소리까지 막 한국말로 다 해보고.
어,
그래 딱, 딱 돌아가 휴지 손 닦으러 오니까는 뭐 가격 이야기하더라.
어.
발 얼굴 이러면서.
아, 진짜?
어, 아니 그러니까는 얘네들 소금 사막도 아니고 소금 호수도 아니고 뭐.
와, 바람이 좀 부네. 어, 어. 걔는 옷으로 신나게 걷네. 이거 뭐고?
화장실 그러니까 뭐, 뭐, 뭐 묶어놨지 뭐.
우리 귀신 그, 그 나무같이 그렇노? 어.
어느